뭐- 뭔가 좀 그림 같은 장면, 풍경인데, 우리?
그림 같으면 이거 이거 그림 같겠다. 저 색상 나오네.
응.
음.
몇 구절 읽어줘봐.
이게
응.
문제를 마주하며 살아가면 돼. 문제 없는 인생은 없어. 인생에 문제가 생기면 극복해 나갈 뿐이야. 도망가고 해결하고 그런 게 극복이 아니고 그 문제를 끝까지 피하지 않고 겪어내는 거. 그게 극복이야. 음,
소설이야? 아, 소설 중에 한 글귀를 밑줄 그어, 그어놓은 거야?
음, 음, 음.
몇 개 더 부탁드립니다.
지금 살고 있는 오늘에 집중해야 한다. 이게 뭐 되게 좋은 글귀가 되게 많아. 뭐라고 하면 좀 어때? 내 인생인데. 갔다 아님 다시 돌아오면 되는 거지. 눈치 보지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 정답이라 믿으면 그게 정답이야. 다른 사람들 눈치 보지 말고 그렇게 해도 괜찮아. 그리고 생각보다 사람들은 너한테 관심 없어. 애들이 들으면 좋은 글귀들.
음,
음, 그런 그런 내용들이야. 여기 그 메리골드라는 동네가 있는데 그 동네에 마법의 나라에서 온 여자가 있어. 이 여자가 세탁소를 열어.
음, 음,
이 세탁소를 여는데 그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면 그 옷에 그런 마음들이 묻어나.
음.
그거를 이제 여자가 세탁기에다가 빨면은 그 마음의 상처가 다 지워져. 그럼 이 여자가 그거를 이렇게 다 날려 보내줘.
<laughs>
그럼 상처가 치유가 돼.
음.
그래서 이 여자들이 이 여자가 해주는 얘기들이야.
음. 그럼 내 옷을 내가 상, 내 옷을 맡기면 내 옷에 상처가 드러나서 걔가 세탁을 해주면 내 상처가 없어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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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 옷을 입으면?
아, 여자가 흰 셔츠를 줘.
음. 아, 주는 셔츠를 내가 입으면.
어, 어, 입고 그거를 이제 빨지.
그 상처를 생각을 하면 상처가 옷에 오물로 남아.
아,
음.
그걸 벗어서 주면 세탁해 주는
아, <gasps>
그것도
거야.
헐.
선택을 할 수가 있어. 내가 그거를 깨끗하게 잊을지 아니면 그 상처를 남겨두고 기억을 할지 그것도 내가 어 그것도 어, 어 그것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어. 그 티셔츠를 그냥, 그냥 입을지, 빈티지로 입을지, <laughs> 어, 새 걸 할지.
음.
음.
어떤 아픈 기억은 지워져야만 살 수 있기도 하고 어떤 기억은 아프지만 그 불행을 이겨내는 힘으로 살기도 하지. 슬픔이 때론 살아가는 힘이 되기도 해. 불행하지 않으면 좋은 거야? 불행하지 않다면 행복한 건 아닌가요? 삶에서 불행을 빼면 행복만 남아? 그렇지 않을까요? 하루 중에 불행과 행복 딱 두 가지 감정만 느껴? 아니요, 두 가지만 느끼면 어떻게 살아요? 그럼 어떤 감정을 느껴야 할까요? 뭐, 여러 가지.
거기서 처음 읽었던 것 중에 슬픔이 살아가는데 힘이 되기도 한다?
음, 그치.
음, 매우 동의되는 말이다.
음, 음,
언니들은 어떤 슬픔이 내가 살아가는데 그런 힘이 됐던 것 같아?
음, 음.
그런 슬- 기억나는 슬픔들이 있어?
나는 그런 거 없던 거 없는 것 같은데. 슬픔이 힘이 되는 거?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음, 없어?
음,
현숙 언니?
슬픔이 힘이 된다고?
음, 난 지금 듣다 보니 하나 생각이 났거든? 아, 맞아. 라고 생각했던 게 오빠가, 큰오빠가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돌아가셨는데 그 돌아가셨을 때 오빠가 돌아가신 거에 대한 슬픔보다 엄마가 그것 때문에 너무 슬퍼하는 엄마를 보면서 내가 되게 슬펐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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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쓸모없는 내가 죽었으면 좋았을걸. 우리 엄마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죽은 거에 대해서 엄마의 모습이 진짜 너무 당연히 슬플 거 아니야.
음, 음, 음,
음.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슬퍼서 오빠의 슬픔을 슬퍼할 겨를이 없었다.
음,
음.
그래서 오빠의 죽음을 슬퍼한 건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서 그때서야 조금씩 나에게 슬픔으로 다가오더라고.
음, 음,
그래서 엄마의 그 슬픔 장면을 보면서 뭔가 내 인생에 되게 많은 영향을 준 것 같아.
음,
슬픈 사람을 위로해 주는 일에 되게 뭔가 사명감을 느끼기도 하고 그런 걸 하다 보면 내가 쓸모 있는 인간이 됐다는 느낌을 받기도 하고 쓸모 있는 인간이 되고 싶다는 과도한 어떤 막 욕구가 그때부터 막 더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어, 슬픔이 정말 사람이 살아가는데 힘이 되기도 한다라는 구절이 나한테 다가오더라고.
음, 음.
나는 없는 것 같아.
그, 나도.
슬픔은 그냥 슬픔이야.
음.
그냥 슬픔인 건 뭔데? 어떤 건데?
그러니까 슬퍼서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은 거지.
그냥 슬퍼서 어떻게 돼? 그래서 슬퍼서 어떻게 돼?
또 안 좋은 기억이지 뭐. 슬프고 아픈 거는.
음. 그 슬프면 어떻게 해?
나는 잊으려고 해. 생각 안 하려고 해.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어? 잊으려고 하는 거, 생각 안 하려고 하는 거.
뭐 바쁘게 다른 일을 한다던가 생각 안 나게 뭐 응.
음.
분주해진다거나.
그래도 잠깐 쉬면 그게 또 올라오지 않아?
근데 그러니까 그걸 연, 제 생각날 때마다 다른 짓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중화시켜.
응.
물타기를 해. <laughs> 물타기가 돼.
음, 여기 언니 말 들은 얘기 찾은 건데, 아, 기억이 열이라는 동그란 원으로 이어져 있다면 좋은 기억 하나가 안 좋은 기억 아홉 가지를 덮어준대요.
음.
그래서 하나의 좋은 기억을 늘리는 게 중요하대요.
음.
음,
지나간 안 좋은 기억은 저 밑에 두고 새로운 좋은 기억을 제일 위에 덮으면 어떨까요?
음, 음, 음. 그치, 그치.
이렇게 원이 있으면은 다 덮는 거지.
음, 음, 그치.
나는 그거를 되게 한참 뒤에 알게 됐다.
음,
내가 만약에 어렸을 때 그걸 알았으면 저 방법도 선택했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슬픔이 너무 크니까 그 안에서 계속 있어야 되는 거?
음, 음, 음,
있으면서 방법을 찾았던 것 같은데 지금은 언니가 지금 한 말에 너무 동의를 하거든?
음,
내가 어떤 상황이 있던 간에 그 위에 내가 지금 하는 게 내 삶이 되니까 계속 밑에 오물이 있다 하더라도 맑은 물을 계속 부으면 이제 없어지잖아. 끝없이 부으면. 그것처럼 좋은 시간, 좋은 감정, 좋은 경험 이런 것들을 그냥 계속 하는 게 중요하구나.
음,
그런 생각을 요즘은 하는데 옛날엔 그런 생각을 못한 것 같아. 다 의미 없다.
음.
슬픔에 빠져버리면 나머지는 다 의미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음, 또 하나 읽어줄게.
음.
행복한 삶을 만드는 건 타인이 아닌 나의 마음가짐이라는 걸 연자는 오랜 시간을 지나와서야 깨닫는다. 행복도 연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으려고 그토록 긴 불행의 터널을 지나왔는지 모른다.
행복도 연습이 필요하대.
음, 맞아. 그거는 김창옥 교수도 얘기했잖아.
음,
이제 안 행복하던 사람이 갑자기 좋은 순간이 오고 행복하면은
음,
음, 음.
불안을 느낀대. 어?
음,
익숙하지 않아.
익숙하지 않아서.
난 불행 속에 있어야 하는데 <laughs> 여긴 어디지?
어, 어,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난 리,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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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려야 하지?
음,
음.
음, 아까랑 똑같은 말인데, 생을 십이라는 숫자로 표현한다면 즐거운 하루가 즐겁지 않은 아홉 날들을 견디게 한대.
그렇지.
그래서 좋은 한 사람이 중요한 것 같아.
음,
나와 얘기가 정말 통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 수많은 수- 어떤 것들, 사람들이 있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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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이 책을 읽고 그냥 이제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하고 알게 됐던 것들이 많잖아.
음, 음, 음,
자기도 그렇고. 그래서 아 우리 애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인데 말로 잘 표현이 안 됐던 것들이 있잖아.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를 좀 채희가 읽었으면 좋겠다. 우리 동의산이가 읽었으면 좋겠다.
음.
라고 생각했던 책이 이 책이야.
아, 그래?
그래가지고 그 채희 이제 윌라 오디오북 들으라고 하면서 제일 처음에 들으라고 읽으라고 했던 거가 이 책이야.
음,
메리골드.
음,
이게 우리나라 판권이 해외에 팔리는데 그동안은 한강 책이 한강의 무슨 책이더라? 제목이 생각이 안 되는데 그 한강의 소년이 온다라는 책이 있어.
음.
그게 그, 그, 음, 우리나라 작가야.
이거 우리나라 거야? 아,
소년이 온다가 광주 사태, 음, 광주 사태의 그 이야기를
제목은 들어봤어. 음,
음,
다룬 건데, 아, 그거 너무 그 실감나게 그려져가지고 이렇게 읽으면서 막 쩌릿쩌릿하고 그렇거든.
음,
근데 그 차, 그 책이 그 책인지 뭔지 모르는데 하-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강 작가의 책이 판권이 제일 많이 받고 팔린 책이라 그랬는데 이 책이 그 한강 작가보다 더 높게 우리나라 그동안 판권 일 순위 제일 많은 돈을 받고 팔린 책이 이 책이래.
음, 음,
음. 난 제목이 이래서 외국 거 번역한 건 줄 알았.
메리골드 마음 세탁소. 음, 아니.
이름이? 나 안 보여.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노안이라.
메리골드 마음 세탁소.
이름이?
음.
윤정은?
어.
윤정은이야?
윤정은.
윤정은?
음. 요거 후속편이 메리골드 마음 사진관.
언니는 완전 강추하는 책이네, 그럼.
어.
알겠어. 나의 유튜브 친구들에게도 지금 본의 아니게 추천이 되었어.
아마 많이 많이 알 거야.
난 처음 봤어.
요즘. 음.